한마디 한마디 한마디가 전부 다 헛소리입니다.
그
일단 송언석이
장관급 인사가 영접에 나섰다며 호들갑을 떨면서 시작된 이재명 대통령의 중국 방문과 한중 정상회담은 의전적 장면만 부각되었을 뿐 대한민국의 실질적인 외교 안보 이익은 거의 확보하지 못한 채 이벤트성 회담으로 끝나고야 말았습니다.
제대로 읽지를 못해.
서해에 위법적으로 설치된 중국 구조물 문제에 대해서 사과도 없었고 철거 약속도 없었습니다. 한한령 문제 또한 유감 표명조차 없이 상황을 보며 논의하자는 기존 입장만 되풀이했습니다.
장관급 인사 영접으로 너네가 설레발 쳤다라고 음, 비판했잖아.
네.
니들이 맨날 홀대 논란 일으켰잖아. 그러면은 너네가 아주 싫어하는 정반대 현상이 발생했으면 박수 쳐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너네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잖아. 너네가. 너네는 그것만 관심 가졌었잖아, 그동안에.
그렇지.
자, 그리고 서해 구조물. 너네 정부 때 생긴 거잖아.
지네 때, 지네 때문에.
너네 정부 때. 이거 옮기기로 했다잖아.
어.
그러니까 이제 조용. 그리고 한한령. 너네 정부 때문에 생긴 거잖아. 너네 정부 때문에. 그리고 한한령은 공식적으로 선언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걸 철수할 수도 없다고.
네. 그렇죠.
내 수준에서 했습니다.
예.